안녕하세요. 스포츠와 모빌리티의 모든 것을 전하는 스포츠킹덤입니다. 오늘은 아이와 어른 모두의 심장을 뛰게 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전동 드리프트카 3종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별 특징과 실제 성능, 그리고 활용도와 구매 팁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중 소개된 상품의 구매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확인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강력한 24V 배터리가 탑재된 어린이용 전동 드리프트카입니다. 가격은 약 46만원대이며 2개 이상 구매 시 2% 할인 혜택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원을 켜는 순간부터 고출력 모터의 힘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24V 듀얼 모터의 출력 덕분에 일반적인 전동차보다 가속이 더 빠르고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핸들은 가볍고 부드럽게 회전되며 회전 반응 속도도 빨라서 아이들이 직접 조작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드리프트 주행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페달과 핸들만으로도 회전 주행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차체 하단은 금속 프레임으로 튼튼하게 마감되어 있고 바퀴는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완충 시 최대 60분 이상 주행할 수 있고 충전 시간은 약 6시간에서 8시간 소요됩니다. 야외에서 사용하기 좋은 크기와 디자인이며 아이의 체험형 레이싱카로 입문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현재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4만 이상 구매 시 19,000 할인도 함께 적용됩니다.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성인과 어린이 모두가 함께 탈 수 있는 전동 고카트입니다. 기존의 어린이 전동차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차체 사이즈와 주행 성능이 압도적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약 92만원대이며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3% 할인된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이 고카트는 성인 체형에 맞는 넓은 좌석과 튼튼한 금속 프레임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속도는 최대 시속 약 25km까지 도달할 수 있으며 실내외 모두 주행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약 7시간, 완충 시 약 80분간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정에 마당이나 넓은 주차장이 있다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최적인 제품입니다. 핸들링과 제동 시스템은 실제 레이싱카처럼 부드럽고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안전벨트와 제동 기능까지 탑재돼 있어 어린이의 안전한 주행도 고려된 제품입니다. 무게는 약 35kg으로 꽤 묵직한 편이라 성인이 위치를 옮겨야 하지만 안정성은 그만큼 뛰어납니다. 현재 코인 할인과 19,000 쿠폰까지 함께 적용되기 때문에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은 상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최신형 사륜 전동 드리프트 고카트입니다. 가격은 약 147만원대이며 신제품인 만큼 완성도와 성능이 매우 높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고카트와 달리 360도 회전이 가능한 풀 드리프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뒤 균형 잡힌 사륜 구조로 급회전이나 회피 주행에도 흔들림 없이 작동합니다. 차체는 금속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 내구성과 안전성이 뛰어나며 충격에도 강합니다. 핸들 조작에 따라 바로바로 반응하는 회전 성능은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좌석은 슬라이딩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 성인부터 청소년까지 체형에 맞게 탈 수 있습니다. 완충 시 약 6070분 주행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약 8시간이 소요됩니다. 무게는 약 40kg에 달하며 고무 재질의 고급 휠이 탑재되어 있어 접지력도 우수합니다. 정말 레저용 탈것에 가까운 고성능 모델로 가족 단위 또는 유튜브 콘텐츠 제작용으로도 적합합니다. 2대 이상 구매 시 2% 할인은 물론 코인 할인 및 19,000 할인 쿠폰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장난감 그 이상의 프리미엄 고카트를 찾고 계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알리익스프레스 전동 드리프트카 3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제품별로 성능과 가격대, 사용 연령대가 다르기 때문에 아이용, 가족용, 프리미엄 모델로 나눠 비교하시면 더 알맞은 선택이 되실 겁니다. 영상에 소개된 제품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스포츠킹덤에서는 직접 타보고 직접 비교해보는 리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말고 다음 리뷰도 함께해주세요. 지금까지 스포츠킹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